올해로 73을 맞이한 저는 현재 아들 내외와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인천에서 택시를 운전하며 생계를 꾸렸고 30대 초반에 결혼하여 두 아들을 두었습니다. 저의 아내는 3년 전 폐암으로 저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로 홀로 살게 되었지만 처음에는 혼자만의 삶이 오히려 편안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며 허리도 마음도 점차 약해졌습니다. 식사를 준비하다 손을 데이거나 장을 보러 가다 넘어지는 일이 반복되었고 그런 저를 본 큰아들이 어느 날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희 집에서 같이 지내시는 게 어떨까요? 그게 서로 편할 것 같아요. 그 말이 참 고마웠습니다. 며느리는 말없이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저는 최소한의 짐만 챙겨 아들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괜찮아 보였습니다. 세 식구가 함께 식사하고 손자는 제게 다정히 다가와 할아버지를 외쳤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며느리의 말투와 행동 속에서 미묘한 거리감이 느껴졌습니다. 아버님, 그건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제가 하던 방식이 있어서요. 딱히 틀린 말은 아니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저는 눈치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올여름 그 낯설음은 더 또렷하게 느껴졌습니다. 7월 중순, 아침부터 태양이 뜨거웠고 방 안 온도계는 34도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집안 어딜 가도 에어컨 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창문을 활짝 열고 선풍기만 틀고 있었죠. 아버님, 낮엔 에어컨 안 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기요금도 무시 못하거든요. 조심스러운 듯 들렸지만 사실상 사용하지 말라는 뜻이었겠지요. 그날 오후, 저는 조용히 에어컨 리모컨을 집어들었습니다. 손가락이 버튼 위에 닿기까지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며느리의 말이 떠올랐고 결국 리모컨을 내려놓았습니다. 방 안 공기는 후끈했고 셔츠는 금세 땀으로 젖어들었습니다. 한참을 앉아있다 조용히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 집의 가장이 아니라 그저 머무는 사람이라는 사실을요. 그 깨달음이 마음 한켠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며느리와 함께 지낸 지 어느덧 1년 반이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낯설었던 공간이 이제는 익숙해졌지만 마음만큼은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한 채 떠돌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늘 바빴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하고 저녁 늦게야 들어왔지요. 식사 시간도 따로였고 대화는 인사 몇 마디가 전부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어요? 그 말조차도 진심인지 습관인지 분간이 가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깔끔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다. 집안은 항상 정돈되어 있었고 손자의 스케줄도 철저히 관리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틈에서 늘 방해되지 않는 존재가 되기 위해 애썼습니다. 식탁에 마주 앉아도 제가 먼저 말을 걸면 며느리는 늘 바쁜 척 했습니다. 아버님, 이따가 말씀 나눠요. 지금 줌 회의가 있어서요. 아버님, 저녁 준비하려면 부엌 좀 비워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처음엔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바쁜 거 알지요. 하지만 이런 일이 하루 이틀이 아니게 되니 말을 붙이는 것도 조심스러워졌습니다. 그러던 중 7월 말 무렵 서울의 열대야가 연일 이어지던 때였습니다. 방 안은 마치 찜질방 같았습니다. 창문을 열어도 바람 한 점 없고 이불은 눅눅했고 머리는 자주 아팠습니다. 결국 병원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경미한 열사병 증세였습니다. 의사는 물을 많이 마시고 무조건 시원한 곳에서 지내라고 했습니다. 진료 기록지를 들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며느리는 냉담한 표정으로 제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물을 자주 드시고 무리하지 마시라고요. 그 말에 나는 에어컨 이야기 꺼낼까 하다가 말았습니다. 괜히 분위기만 더 나빠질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저는 몰래 아들 방으로 들어가 에어컨 리모컨을 꺼내왔습니다. 잠시 켜둬도 괜찮겠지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며느리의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을 열자 그녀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이마를 살짝 찌푸렸습니다. 아버님, 이 방엔 에어컨 안 트기로 했잖아요. 이러시면 저희 전기요금 감당 안 됩니다. 그녀의 말은 조용했지만 단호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다시 선풍기만 켜고 누웠습니다. 그리고 리모컨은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습니다. 그 순간 문득 제 어머니가 떠올랐습니다. 예전엔 여름이면 부채질해 주시던 분이었지요. 제가 더워 보이면 망설임 없이 시원한 막걸리 한 사발을 내어주시던 그 따뜻했던 시절이 그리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집의 공기는 너무나 조심스럽고 차가웠습니다. 며느리와의 갈등은 늘 말없이 쌓이는 눈처럼 조용히 깊어져 갔습니다. 크게 다투거나 소리를 높인 적은 없지만 그 침묵이 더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8월 초 연일 기온이 35도를 넘나드는 날들이 계속됐습니다.
기상청에서는 폭염경보에다 외출 자제를 권고했지요. 그날도 저는 하루 종일 방 안에만 있었습니다. 선풍기를 돌려도 더운 바람만 빙빙 돌 뿐이었고 결국 오후 무렵 식은땀이 비오듯 쏟아졌습니다. 몸이 흔들리고 숨이 가빠졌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리면서 바닥에 주저앉았지요. 소리가 났는지 손자가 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습니다. 할아버지 괜찮아요? 작은 손으로 저를 흔들던 손자의 눈빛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뒤이어 며느리가 달려왔고 상황을 본 그녀는 놀라긴 했지만 곧 이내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아버님, 대체 왜 이러세요? 이렇게 더운데 참으시면 어떡해요? 그 말에 제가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에어컨 잠깐만이라도 켜면 안 되겠나 해서. 그 순간 며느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거실로 나가 얼음물 한 컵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이거 마시시고 다시는 혼자 무리하지 마세요. 그리고는 조용히 방을 나갔습니다. 그날 밤 아들이 귀가했습니다. 며느리는 그에게 낮의 일을 짧게 이야기했고 아들은 조심스럽게 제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지, 에어컨 문제는 저희가 좀 조심하는 편이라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요즘 전기요금이 예전 같지가 않거든요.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이해하지 못할 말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나도 이해받고 싶다는 마음은 어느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거실 벽에 새로운 종이 하나가 붙어 있었습니다. 에어컨 사용 시간 안내. 오전 11시 오후 2시 거실 에어컨 사용 가능. 그 외 시간 사용 시 사전 양해 부탁드립니다. 방 안 에어컨 사용은 자제 부탁드립니다. 그 종이를 보고 저는 이제 확실히 선을 그었구나 싶었습니다. 손자는 여전히 해맑게 할아버지 하며 안기지만 그 손을 잡는 순간에도 저는 점점 작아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 집에서의 존재감이란 게 오직 조심스러움 위에만 얹혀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여기 있어도 되는 걸까? 그 순간 마음 한 구석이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를 들은 듯 했습니다. 그날 밤 거실 벽에 붙은 에어컨 사용 안내문을 바라보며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작은 종이 한 장이지만 그 위에 적힌 문구는 이 집에서의 제자리를 확실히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사전 양해, 자제 부탁. 그 모든 말이 결국 여긴 당신 공간이 아닙니다 라는 의미로 들렸습니다. 잠을 설치고 뒤척이던 새벽 창밖을 보니 동이 막 트고 있었습니다.
기온은 여전히 후덥지근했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맑았습니다. 그날 아침 조용히 앉아 제 낡은 수첩을 꺼내 들었습니다. 몇 년 전 아내가 세상을 떠나기 전 함께 다녀온 시골집의 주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충남 예산, 처가 댁 근처 논 옆에 있던 작은 한옥. 그 집은 지금도 그대로 있을까? 그날 이후 저는 며칠 동안 아무 말 없이 제 방에서 짐을 조금씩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낡은 옷가지, 약봉지, 오래된 사진 몇 장, 그리고 아내의 유품 하나. 며느리도 아들도 눈치를 챈 듯 했지만 아무도 묻지 않았습니다. 마치 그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일요일 아침 식사 후 조용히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나 시골 좀 다녀오려 한다. 당분간 혼자 지내보려고. 아들은 놀란 얼굴이었지만 곧이어 알겠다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눈빛엔 죄송함도 안도도 섞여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무표정한 얼굴로 식탁을 정리했고 손자는 할아버지 어디 가요? 라며 제 옷자락을 붙잡았습니다. 할아버지, 조금만 바람 쐬러 가는 거야. 다음에 꼭 놀러와. 그 말에 아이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작은 손은 쉽사리 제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짐은 많지 않았습니다. 작은 캐리어 하나에 손에 든 종이 가방 하나. 택시를 불러 타고 저는 조용히 그 집을 나왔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아파트 단지, 어쩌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산으로 향하는 열차에 앉아 창밖 논밭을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눈치 보지 않아도 되는 공간에서 그냥 나답게 살아보고 싶다고. 더위도 한숨도 그 어떤 것도 참지 않아도 되는 삶. 그 시작을 이제야 결심하게 된 것 같았습니다. 충남 예산역에 도착하자 기차 문이 열리는 순간부터 공기가 달랐습니다. 도시는 여전히 찜통이었을 테지만 이곳은 바람이 조금은 숨통을 틔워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역 앞 정류장에서 마을버스를 탔고 1시간쯤 달려 도착한 그곳은 내가 아내와 함께 몇 번이고 걸었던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논길을 지나 작은 골목을 돌면 기억 속 그대로의 집이 있었습니다. 낡았지만 튼튼했고 대문은 삐걱거리며 나를 반겼습니다. 안으로 들어서니 먼지 냄새가 났지만 그마저도 왠지 반가웠습니다. 우선 마당부터 쓸고 창문을 열었습니다. 더운 바람이 한번 휘몰아치고 나니 집안이 조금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낡은 선풍기 하나 꺼내 틀어두고 아내와 찍었던 사진 한 장을 탁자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나왔어. 이제야.
혼잣말처럼 중얼이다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처음 며칠은 적막했습니다. 이따금 들리는 개 짖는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경운기 소리, 그리고 새벽이면 들려오는 닭 울음소리. 그 속에서 나는 하루 세 끼를 스스로 차려 먹었고 빨래를 하고 마당에 물을 뿌렸습니다. 에어컨은 없었지만 저녁마다 불어오는 산들바람은 도시에서 누리던 어떤 편리함보다도 위로가 되었습니다. 며느리도 아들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문자 한 통, 안부 한마디 없었지만 이상하게도 섭섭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내 숨소리를 들으며 지냈습니다. 하루는 동네 슈퍼에 들렀다가 할머니 한 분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처음 뵙네요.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서 왔습니다. 여기 전에 처가 댁이 있던 집이라. 그 말에 할머니는 반갑다며 옥수수 몇 개를 쥐어주셨습니다. 그날 저녁 삶은 옥수수를 먹으며 마당에 앉아 있자니 정말이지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참 이상했지요. 그동안 그렇게 눈치 보며 지내도 눈물 한 방울 안 흘렸던 제가 이곳의 고요함 속에서는 혼자서도 이렇게 쉽게 울 수 있다는 것이, 아무도 눈치 줄 사람 없는 이 집에서 나는 처음으로 편안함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문득 깨달았습니다. 아, 이곳이 내 마지막 집이 될 수도 있겠구나. 시골 생활이 생각보다 훨씬 단조롭고 그 단조로움이 제게는 오히려 위로가 되었습니다. 아침 해가 뜨면 일어나 마당을 쓸고 물을 주고 간단한 국을 끓여 아침을 먹고 그 후엔 동네 한 바퀴 산책하고 점심때는 된장찌개에 밥 한 공기면 충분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무더운 날엔 윗도리 벗고 부채질을 해도 시원한 수건을 목에 두르고 낮잠을 자도 그 누구도 뭐라 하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아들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잘 계세요? 어색한 목소리였습니다. 짧은 침묵 끝에 제가 먼저 말했습니다. 응, 덕분에 잘 지낸다. 여긴 바람도 좋고 밥도 맛있어. 그 말에 아들은 한숨을 쉬듯 말했습니다. 저희가 죄송했어요. 아버지, 많이 힘드셨죠? 저는 웃었습니다. 힘들긴. 오히려 지금이 더 편하다. 내 어머니 생각도 많이 나고 좋다. 그 말을 듣고 아들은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곤 조용히 말했습니다.
언제 한번 저희가 가도 될까요? 그 말이 어쩌면 늦은 사과라는 걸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래, 천천히 와라. 손자 데리고 오면 옥수수 삶아줄게. 전화를 끊고 나서도 한참을 마당에 앉아 있었습니다. 바람이 볼을 스치고 대추나무 잎이 바스락거렸습니다. 이제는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더운 날엔 창문을 닫고 선풍기와 부채를 돌리며 쉬고 시원한 저녁엔 마당에 누워 별을 봤습니다. 그렇게 시골에서의 시간은 저를 조금씩 회복시켰습니다. 누군가의 아버지, 시아버지라는 이름 말고도 그냥 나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는 공간. 그게 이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더위도 외로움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시골 생활이 어느덧 한 달을 넘어가면서 저는 이 마을 사람들과 조금씩 얼굴을 익혀갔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매일 슈퍼에서 마주치는 할머니가 반찬을 나눠주셨고 논 옆 밭을 일구는 아주머니는 가지랑 고추를 한아름 안겨주셨습니다. 서울서 왔다더니 제법 손이 야무지시네. 그 말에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택시 몰던 손이죠. 쟁기는 처음이지만 나쁘지 않네요. 마을회관에도 종종 나가봤습니다. 할아버지들이 모여 장기를 두고 계셨고 그 옆에선 할머니들이 상추를 다듬고 계셨습니다. 형님도 두실 줄 아시나? 예전엔 좀 뒀죠. 지금은 실력이 다 녹았습니다. 그렇게 장기 한 판, 두 판 두다 보니 저도 어느새 이 마을의 한 사람처럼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무더운 날 마을 사람들이 함께 모여 계곡으로 나들이를 간 날도 있었습니다. 시원한 물에 발 담그고 수박을 쪼개 먹으며 도시에선 이런 날 어디 가서 버티시겠소? 라며 웃어주는 그 말이 참 고마웠습니다. 이젠 에어컨 소리를 들을 일은 없지만 밤이면 바람 소리와 풀벌레 소리로 가득한 이 집이 저에겐 더할 나위 없이 편안했습니다. 방 안 창문으로 들어오는 달빛을 보며 아내의 얼굴이 떠오를 때가 많습니다. 잘했지? 나 혼자서도 괜찮게 지내고 있어. 속으로 그렇게 중얼이면 어느새 마음이 잔잔해집니다. 하루는 손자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할아버지, 거기 진짜 별 보여요? 그럼 밤하늘에 별이 쏟아지지. 나도 갈래? 나도 보고 싶어. 그 말에 가슴이 찡했습니다. 아이 하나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따뜻한 마음이 이곳까지 닿는 듯 했습니다.
그럼 약속하자. 다음 방학엔 할아버지네 꼭 놀러오기. 응, 진짜야. 전화기를 내려놓고 한참을 웃었습니다. 어쩌면 가족이란 건 그렇게 가끔 서로에게 안부를 묻고 마음만은 이어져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가만히 돌이켜보면 나는 평생 누군가를 위해 살아왔습니다. 젊었을 땐 가족을 먹여 살리겠다고 새벽부터 택시를 몰았고 아이들 교육비에 아내 병원비에 한 번도 내 욕심이라는 걸 부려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정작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깊이 들여다볼 틈도 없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이 조용한 시골집에서 지낸 몇 달 동안 나는 처음으로 나라는 사람을 조금씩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혼자 밥을 차려 먹으며 내 입맛이 생각보다 단순하다는 것도, 새벽 바람을 맞으며 걷는 걸 좋아한다는 것도, 잡초를 뽑으며 마음이 가라앉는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비 오는 날엔 처마 밑에 앉아 물 떨어지는 소리 들으며 그냥 멍하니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 시간이 어찌나 편안하던지 잠깐 눈을 감으면 아내가 옆에 앉아 있는 듯한 착각도 들곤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마을 이장이 찾아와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형님, 우리 마을의 경로당에 봉사 좀 해주실 수 있겠소? 제가요? 예. 운전도 하실 줄 안다니까 어르신들 병원 모시고 다니는 일인데 뭐 큰 건 아닙니다. 주 23일만 부탁드리죠. 순간 망설였지만 그 제안이 참 반가웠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필요로 한다는 그 느낌이 잊고 있던 존재감을 되찾게 해주었으니까요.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대답하고 나니 어깨가 조금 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주 금요일 작은 승합차를 몰고 읍내 병원까지 어르신 몇 분을 모셨습니다. 가는 길에 나누는 이야기, 손에 쥐어주는 사탕 하나에 감사하다는 인사. 모든 것이 소중했습니다. 그날 저녁 혼자 밥을 먹으며 문득 중얼거렸습니다. 이제야 좀 내 자리를 찾은 것 같네. 누가 대신해주지 않아도, 누가 인정해주지 않아도 스스로 내 하루가 의미 있다는 걸 느끼는 삶. 그게 내가 원했던 진짜 평온이 아니었을까요? 시골에 내려온 지 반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이젠 마을에서도 서울서 온 어르신이 아니라 그냥 예산 사는 박 어르신으로 불립니다. 하루는 마을 이장이 말하더군요. 형님, 여기 완전히 정착하신 거지요? 그렇죠. 다시 서울로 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내뱉고 나니 마음 한구석이 스르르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젠 에어컨 걱정도 눈치도 없습니다. 대신 자연이 그 자리를 채워줍니다. 더운 낮엔 나무 그늘 아래서 쉬고 밤엔 별이 쏟아지는 하늘 아래 앉아 조용히 하루를 정리합니다. 무언가를 해야만 했던 지난 날들과 달리 지금은 하고 싶을 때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삶입니다. 텃밭에도 상추며 고추, 가지가 한창이고 어르신들 병원 태워다 드리는 봉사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작은 도움이지만 누군가가 고맙소라고 말해주는 그 순간들 속에서 나는 조금씩 다시 살아갑니다. 며느리와는 가끔 문자로 안부를 주고받습니다. 이젠 서운함도 불편함도 내려놓고 그저 그런 시간이었구나 하고 마음을 달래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어느 날 문득 이렇게 말하더군요. 아버지, 사실 처음엔 저희가 너무 부족했어요. 늦게라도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그 말에 저는 말없이 웃었습니다. 지나간 일은 흘러가게 두는 것이 남은 인생을 편안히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걸 이곳에서 배웠기 때문입니다. 가끔 손자가 전화를 걸어옵니다. 할아버지, 거긴 오늘도 매미 울어요? 그럼 아주 시끄럽게 운다. 이번 방학엔 꼭 갈게요. 나 별도 보고 싶고 닭도 만져보고 싶어요. 그 아이의 그 한마디에 나는 매일 아침 마당을 조금 더 정성스럽게 쓸게 되고 텃밭도 더 열심히 가꾸게 됩니다. 내가 다시 누군가를 기다릴 수 있다는 것, 누군가가 내게 오고 싶어 한다는 것, 그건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따뜻한 기쁨이었습니다. 이제는 혼자가 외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혼자여서 마음이 평온합니다. 가끔은 아내 사진 앞에 차 한 잔 올려놓고 하루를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고추가 다 익어서 땄어. 손자가 온다니까 텃밭에 심어놨던 수박도 다 자랐네. 아내가 있다면 이 풍경을 함께 바라보며 소리 없이 미소 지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지금 내 인생의 진짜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름이 끝나갈 무렵 마당 끝 감나무의 주황빛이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감을 바라보다가 문득 깨달았습니다. 어느덧 사계절 중 절반을 이 집에서 보냈다는 사실을요. 그 사이 나는 다시 나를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지만 이곳의 시간은 느릿했고 그 느림이 내 삶을 되돌아보게 해주었습니다. 손자는 드디어 시골에 왔습니다. 손에 스마트폰을 쥔 채 할아버지, 진짜 별 보여요? 하며 눈을 반짝이던 모습. 그날 밤 마당에 돗자리를 깔고 손자와 나란히 누워 별을 보며 이야기했습니다.
할아버지, 여기선 아무도 뭐라 안 해서 좋아요. 그 말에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그 아이도 느낀 거겠지요. 무언가에 얽매이지 않고 숨 쉴 수 있는 공간의 따뜻함을. 며느리는 조심스레 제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아버님, 이렇게 지내시니 표정이 참 편안해지셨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제야 좀 내 자리를 찾은 거지. 그 대답을 듣고 그녀도 잠시 웃었습니다. 그 짧은 순간에 우리는 미처 나누지 못했던 오해와 미안함을 조금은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며칠 뒤 손자는 할아버지, 다음엔 친구도 데려와도 돼요? 라며 묻더군요. 그럼 여긴 언제든 너희들 집이야. 그렇게 대답하며 나는 알았습니다. 이 집은 이제 혼자만의 공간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마음을 열 수 있는 집이 되었다는 걸요. 지나간 시간도 상처도 눈치도 모두 이곳의 바람과 함께 흘러갔습니다. 지금 나는 비로소 평온한 여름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바람 쐴 자리가 필요합니다. 누군가에겐 그 자리가 에어컨 리모컨 하나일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겐 조용한 시골 마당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만의 자리에 서 있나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당신을 위한 여름을 시작해 보세요.